팔십칠 년도 복학을 하자마자 유월 항쟁을 바로 겪게 되었죠. 어, 직선쟁취라는 그야말로 단순한 요구, 우리의 대통령 우리가 뽑는다. 그래서 누구도 다 참여하는 그런 항쟁이었고요. 팔십칠 년도 당시 어, 동아대학교 선배 한 분이 열사가 되셨기 때문에 학생회가 주도로 어, 벽화를 그려야 되겠다.
이천칠 년도에 그 당시 비운동권 총학생회에서 유월 항쟁도 벽화를 지우겠다라고 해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유월 항쟁도 벽화는 보존되어야 한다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결국 총학생회에 유월 항쟁도 벽화 보-, 벽화를 없애겠다는 입장은 철회되었는데, 그 뒤로부터 누가 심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담쟁이가 벽화 위에서부터 내려오기 시작해서 지금 상태인 담쟁이가 전체 벽화를 덮고 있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어, 집단 창작이라는 형식을 가지고 했는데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어느 한 사람이 주도를 해서 어, 원한 스케치를 다 만드는 게 아니고 어, 몇몇 사람이 같이 협의를 해가면서 어, 아주 이제 토론을 거쳐서 그렇게 에, 형식과 내용을 만들어 나가는 어, 방식으로 진행을 됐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있는 장면은 이태춘 열사를 아주 상징적이면서도 어, 약간은 정치적 어, 우리 지향을 표현한 관념적인 표현으로서 어, 그림을 그렸습니다.
사월 십구일 날에 담쟁이를 제거하기 위한 빛봄문화제를 어, 개최했는데, 그 행사 이틀 전에 어, 씨씨티비가 설치되었는데, 아시다시피 씨씨티비라는 것은 뭐 범법자를 찾아내거나 무슨 범법 행위를 어, 뭐 찾고자 할 때 하는 것이 씨씨티비인데, 그럼 저희 학교 당국에서 그럼 저희 유월 항쟁도 벽화를 복원하고자 하는 우리 사, 사업추진위원회 구성원들을 범법자로 보는 아주 좀, 음, 있을 수 없는, 어, 그런 씨씨티비 설치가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어, 그야말로 삼십 년 전까지도 사실 그 학교의 입장은 정말 하나 달라진 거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달라진 게 있다라면 학생들의 어떤 그 역할을 수호하고자 하는 어떤 열정 이런 게 좀 사그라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아, 물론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고 취직 걱정에 너무 매달려 있지 않은 충분히 젊은이들의 어떤 기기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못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후로도 끊임없이 아마 학교 측엔 저 벽화는 정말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태도가 일관되게 이렇게 오지 않았는가.
많은 대학에 있던 뭐 통일을 주제로 한, 뭐 평화를 주제로 한 뭐 여러 가지 벽화들이 있었지만, 유월 항쟁도 만을 소재로 하는 벽화는 최초이자 유일하게 남아 있는 것이 동아대학교 유월 항쟁도 벽화입니다. 그다음에 동아대학교라는 후배님들한테는 아주 자랑찬 동아대학교의 자랑입니다. 유월 항쟁도 벽화 복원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또 어떤 민주항쟁을 어, 일궈 나갔던 그런 주체적인 어, 동아대학이었던 것을 보-, 당당히 이렇게 보여주는 벽화인데 자꾸 그렇게, 예, 숨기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